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죠? 이번 영상은 니펠리즈 차량의 발로르 차량입니다. 애스턴 마틴의 밸러를 모티브로 한 차량인데요. 아쉽게도 라이센스는 없습니다. 최근 국내의 브릭스피드 업체에서 이 차량을 수입하고 국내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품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브릭스피드는 제품을 판매도 하지만 브릭 제품들을 크롬 작업을 해주는 곳인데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은 금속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레이 코팅을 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롬 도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크롬 도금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브릭들의 제품의 색이 균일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중국 제품뿐만 아니라 레고사도 마찬가지죠. 박스의 아트에서는 조명을 사용해서 제품을 강조를 했는데요. 뒷면에는 발로르 이름을 강조를 했습니다. 박스 안에는 설명서와 트레이가 있고요. 넘버링을 표현해준 소박스가 있어요. bricks는 삼천삼백칠십사 피스이고 국내 판매가는 십사만 원이에요. 휠 타이어는 결합된 상태로 왔고요. 휠의 퀄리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brick bag은 사십오 개이고요. 스티커는 없어요. 트레이도 넣어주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저는 책상에 흐트러 놓고 작업하는 게 더 좋았지만요. 사용자를 위한 배려에 신경을 써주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설명서를 볼게요. 설명서는 크게 제작이 되었는데 차량을 강조한 사진이 있고요. 다음 장은 디자이너의 설명이 있습니다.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도 계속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상당히 많은 양의 디테일 사진을 넣어주었어요. 크롬 도색 차량을 강조하기 위해서 조명을 아주 잘 사용했죠. 그리고 이 부분을 잘 보셔야 합니다. 봉투에 이렇게 작은 번호가 있는데요. 저는 큰 번호를 모두 터버렸어요. 설명서대로 작은 번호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조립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단계는 하부 프레임과 프론트와 리어 현가 장치를 만들어 주는데요. 하부 프레임은 대칭 구조라 간단하게 조립하는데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이 모듈이 조향 작동을 위한 모듈인데요. 이런 형태의 모듈은 다른 차량에서도 몇 번 보셨죠? 기어 변속을 위해서 고무줄을 사용하는데 우선 저는 axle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변속을 위해 기어들을 끼워주면 되고요. 휠 허브 모듈은 double wishbone brick과 함께 결합해서 프레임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돼요. 길다란 axle을 끼웠을 때 많이 뻑뻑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기어부를 만들어주는데요. 회색이 구동축이고 빨간색 기어가 드라이빙 링을 사용해서 단수를 조정하게 해주죠. 완성된 모듈은 메인 프레임에 장착을 하면 되고요. 이 모듈이 바로 고속과 저속을 변환시켜주는 체인저인데 universal joint에 연결시켜주면 돼요. 상부에는 기어 shifter를 표현한 센터 터널을 장착을 해줍니다. 리어 현가 장치는 차동 기어를 먼저 만들어주고 양쪽으로 휠 허브를 장착하고 쇼크옵서버를 끼워주고 난 뒤에요. 구동축과 연결되는 기어도 장착해주면 돼요. 캘리퍼는 지금 넣어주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순서가 아주 편하게 캘리퍼를 장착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메인 프레임에 장착을 하는데 이 부분이 가장 헷갈립니다. 설명서가 제대로 설명을 해주지 않아서 몇 번이나 반복을 해서 봤는데요. 저는 이 부분에서 axle 커넥터를 장착을 못했어요. 하지만 설명서에서는 이렇게 커넥터를 장착할 수 있도록 표기를 해주었으니까요. 설명서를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돼요. 자, 두 번째 단계는 시트 기믹과 실내 모듈을 만들어 주는데요. 우선 사이드 하부 패널을 양쪽으로 장착을 해줘요.
이제 paddle shifter 모듈을 만들어주는데 이런 방식으로 knob를 작동시켜서 만들어주는데요. 이런 형태는 우리가 많이 보셨죠? 완성된 모듈은 기어 knob와 연결해서 장착을 하면 됩니다. 다시 뒤쪽으로 가서 트렁크 floor 패널을 장착을 해주고 roof 중앙 parts도 상단에 결합을 시켜주면 돼요. 이제 rear window에 louver를 만들어주는데요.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axle connector로 라인을 표현했습니다. 중앙은 패널로 louver를 만들어주었고 차량에 장착하면 돼요. 시트는 간단하게 만들어졌는데 길다란 rack 기어와 결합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동을 하는데요. rack 기어를 움직이는 기어를 상단에 장착을 하고 안쪽 휀더 패널과 연결한 컨트롤 모듈을 장착을 하면 돼요. 손잡이를 돌리면 이렇게 움직이는 gimmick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듈은 바깥쪽의 휀더 패널과 사이드 스커트를 표현한 모듈인데요. blade brick을 사용했죠. 하부에 rocker 패널 모듈을 우선 장착을 해주고 방금 만든 사이드 스커트 모듈을 장착해주면 두 번째 단계도 마무리가 돼요. 자, 세 번째 단계는 rear 쪽 패널을 만들어주는데요. 하부 디퓨저는 기역자 패널로 만들어주었고 범퍼를 표현하기 위해서 시스템 brick도 사용하고 tail lamp도 사용했는데요. 카다의 포르쉐 알유에프와 비슷하게 표현해 주었어요. 사이드는 휀더 패널을 고정하기 위한 모듈을 장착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트렁크 패널을 만들어주는데 상부 패널의 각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패널을 장착시키면 되고요. 트렁크 lid 쪽은 soft axle로 라인을 만들어 주었어요. 완성된 모듈은 axle에 그대로 장착을 하면 되고 패널을 사용해서 C-pillar를 장착을 하고 사이드 상부도 이렇게 장착해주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휀더 쪽의 상부 패널과 사이드 패널을 장착해주면 세 번째 단계도 마무리가 돼요. 네 번째 단계는 roof와 대시보드, 도어 작업인데요. roof는 일반적으로 차량과 같은 방법으로 조립이 되고요. 대시보드 쪽도 프레임을 먼저 장착을 해줍니다. 핸들도 universal joint와 연결하면 바퀴와 연동이 돼요. 이 모듈은 도어 힌지 모듈인데요. 장착은 핀 하나만 고정하면 됩니다. 이제 도어를 만들어주는데 도어 하부를 먼저 조립해주고 상부를 장착해주면 바로 끝이 나요. 이전에 도어 모듈을 떼어서 도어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 다시 프레임에 장착하면 쉽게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토볼에 링크를 끼워주면 도어는 마무리가 돼요. 자, 마지막으로 front 패널을 조립하면 차량은 완성이 되는데요. 카울 부분을 표현한 패널을 장착해주고 양쪽으로 사이드 상부 패널도 이렇게 장착해줍니다. 엔진은 V형의 십이 기통 엔진을 사용했는데요. 카다의 아폴로와 같은 형태죠. 이 상태에서 피스톤이 빠지니까 상단에 피스톤이 이탈되지 않도록 brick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완성된 엔진은 차량에 장착하면 돼요. front의 휀더 패널도 rear와 같은 방법이고요. 저는 먼저 바퀴를 달아줄게요. front는 프레임을 먼저 만들어 주어서 장착을 하면 되고 splitter부터 끼워주면 됩니다. 라이트는 brick으로 표현을 해주었고 그릴을 표현하기 위해서 soft axle로 장착을 하는데 이 부분은 살짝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axle로 고정해야 되는데 깔끔하게 마감하기 위한 방법인 것 같기도 합니다. 상단의 모듈도 장착을 하면서 front 범퍼는 마무리가 돼요. hood stay는 노란색 axle로 표현해 주었고 엔진 위에 strut bar도 붙여줍니다. 이게 길어서 가위로 살짝 재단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본넷을 만들어 주는데요. 카울 쪽의 모듈을 먼저 만들고 삼각형 패널을 사용해서 큼직한 본넷을 만들어줍니다. 모듈을 서로 결착해주고 상단에 큼직한 parts를 붙여줘요. 자, 이제 차량에 장착을 하고 남은 액세서리를 결합하면 차량은 완성이 됩니다. 차량의 디자인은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크롬 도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에 도료가 묻는 현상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손가락에 묻습니다. 그런데 세네 시간 패널을 조립해야 눈에 보일 만큼 묻고요. 한두 시간이면 손가락이나 손바닥에 전혀 묻지가 않으니까요.
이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사이드의 디자인은 윈도우가 상당히 좁게 설계가 되어서요, 차량은 스포티해 보이죠. 휠의 디자인도 스포크가 얇고 날카로운 형태를 띠고 있어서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했고, 노란색의 캘리퍼를 사용해서 디테일을 잘 살려준 것 같아요. 프론트의 라이트와 범퍼 그릴이 저는 가장 인상적인데요. 실제 차량의 범퍼 디자인과 아주 비슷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각도를 주어서 상단의 패널이 각지게 만들어 주었는데 이런 디자인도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커다란 디퓨저도 브릭으로 잘 표현을 해주었어요. louver는 맥라렌에서도 설명을 했는데요. 공기의 흐름을 최적화하는 데 사용하는 파츠입니다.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야 하는 구조지만 브릭에서는 면으로 표현이 되어서 단순하게 조립이 되어서 아쉽긴 해요. 물론 사이드 스커트는 완벽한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블레이드 브릭을 사용해서 날렵하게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레고사의 사팔팔 지티이와 같은 방식이죠. 이 사진을 보면 거의 비슷하게 구현해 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가미 같은 에어 덕트도 차량에서도 기역자 패널을 사용해서 살짝 각을 주었어요. 물론 디자인적으로 표현이 부족한 부분은 본넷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차량을 보면 에어 덕트를 디귿자 형태로 만들어주고 낙하 덕트도 표현이 되었는데 제품에서는 다른 본넷이라고 할 정도로 싱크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위쪽에도 각이 있어야 되는데 제품은 동그랗게 표현이 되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을 본다면 십만 원대의 가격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제 제품의 기믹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게요. 기믹 중에서 가장 강조한 건 시트 포지션 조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도어를 열고 손잡이를 돌리면 시트가 움직이죠. 공간도 넓어서 손가락도 편하게 들어갑니다. 쇼크옵서버는 아주 만족스럽고요. 느낌이 레고사의 아우디 이트론과 비슷한 리바운드예요. 본넷도 오픈이 되고 후드 스테이도 있습니다. 트렁크는 liftback 타입이라서 rear windshield까지 오픈이 되는데요. 따로 지지대가 없어서 남는 axle로 지지대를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도어는 레귤러 타입의 방식인데요. 링크로 연결이 되어서 도어의 각도를 제한해 주는데요. 링크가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보통은 도어에 힌지를 장착시켜서 만드는 게 일반적인데 도어를 열었을 때 브릭이 걸려서 도어를 위로 살짝 올려서 오픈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브릭을 제거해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기어부는 저속과 고속 기어와 사 단 기어를 만들어 주었는데 제가 paddle shift에서 조립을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paddle shift의 기어 노브가 잘 맞지는 않더라고요. 제품을 구매하셔서 조립할 때 꼭 저와 같은 실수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나 만듦새는 상당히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설명서에 불편한 점이 아주 많았어요. 조립을 할 때 어디에서 조립을 해야 되는지 자세한 설명이 없었고요. 완성된 어셈블리를 메인 프레임과 장착할 때도 아무런 지침이 없었습니다. 또 처음 조립하신다면 꼭 넘버링된 패키징의 작은 숫자를 확인하셔서 조립을 해야 돼요. 그 외 다른 부분들은 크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제품은 브릭스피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당일 배송이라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함께 소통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